사오십 대 언니 오빠들 건강 제가 책임질게요. 안녕하세요. 피트니스 모델 이지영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홈트를 해야 하는 시대. 오늘 저의 오랜 운동 경험을 바탕으로 정말 집에 한 개씩 꼭 있어야 하는 필수 운동기구 하나를 소개해 드릴게요. 매일 아침 저녁 십오 분 동안 그냥 앉아만 있는데 사이클을 십오 분 탄 효과와 일만 보 이상 걷기 운동 효과를 볼 수 있는 운동기구가 있다면 고민할 것 없이 당연히 써야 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정말 효과가 있냐고요? 의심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확인시켜 드릴게요. 요즘 우리 사오십 대 아빠 엄마들 운동 힘들게 안 합니다. 안 그래도 회사에서 온갖 스트레스로 온몸이 지쳐있는데 언제 집에 와서 힘들게 운동까지 하나요? 그냥 집에서는 푹 쉬세요. 그리고 닥터큐 발목 펌프 자동 운동기로 쉬면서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육 년간 무려 이십만 대 이상 판매된 대한민국 기술로 만든 국산 제품으로 일 년 무상 완벽 에이에스를 보장합니다. 구매 후 오 일간 사용했는데 효과가 없다면 고민하지 말고 그냥 반품하세요. 효과 없는 제품, 여러분 손해볼 필요가 없습니다. 아, 유사품이 많습니다. 닥터큐 브랜드를 꼭 확인하세요. 그럼 제품 사용 방법은 다음 영상을 봐주세요. 우리 집 홈트 운동기구 닥터큐 발목 펌프. 지금부터 올바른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발목 펌핑 운동 방법. 닥터큐 발목 펌프의 정석은 누워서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며 퇴근 후 피로 회복을 위한 최고의 운동입니다. 편안히 누운 상태에서 패드 위에 발목을 가볍게 얹은 후 운동하시면 됩니다. 지나치게 편안하여 주무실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편히 누워서 발목에서 오 센티미터 밑에 패드를 위치시켜 주세요. 이제 전원 켜고 운동 강도와 시간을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약한 단계부터 강도와 시간을 늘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긴장을 푸시고 편히 누워서 오 분에서 십오 분 동안 매일 잠자기 전후로 해주면 아주 좋습니다.
발바닥 운동 방법. 오랜 시간 서서 업무를 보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소파에 앉아 패드 위에 발을 가볍게 올려놓으세요. 여기서 잠깐! 발바닥에 힘을 지나치게 가하거나 패드를 밀어 사용하시면 큰 진동과 함께 고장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냥 가볍게 올려놓고 사용해주세요. 종아리와 허벅지 운동 방법. 오랜 시간 운전, 등산하신 후 근육 이완을 위해 운동해주면 그날의 쌓인 피로를 풀 수 있습니다. 밤에 주무실 때 쥐가 나시는 분들도 추천합니다. 양쪽 손잡이를 꼭 잡으신 후 사용 부위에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개인의 상태에 따라 강약을 손으로 조정하시면 됩니다. 복부 운동 방법. 변비와 뱃살이 고민이신 분 사용해보세요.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양쪽 손잡이를 꼭 잡으신 후 사용 부위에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허리 근육 이완과 힙업 운동 방법. 부부가 함께 할 수 있는 운동으로 허리 근육 이완 작용을 돕는 운동 방식입니다. 양쪽 손잡이를 꼭 잡으신 후 사용 부위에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허리 운동 시 무리하게 힘을 가해 사용하시면 오히려 허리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운동 전 개인 몸 상태를 점검하신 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등 근육 이완 운동 방법. 이 역시 부부가 함께 할 수 있는 운동으로 등 근육 이완 작용을 돕는 운동 방식입니다. 양쪽 손잡이를 꼭 잡으신 후 사용 부위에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무리하게 힘을 가해 사용하지 마시고 사용 전 반드시 개인 몸 상태를 점검하신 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손지압 운동 방법. 우리 몸의 축소판이라 불리는 손지압 운동 방식으로 손저림, 손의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운동기구를 무릎 위에 올려놓고 손바닥을 패드 위에 가볍게 얹은 후 앞뒤로 움직이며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처럼 닥터큐 발목 펌프 하나면 온 가족이 다 함께 펌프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집에서 편안히 쉬면서 운동하세요. 안녕!